큐씨와이 H3 ANC 무선 헤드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5.4를 지원하며 고해상도 오디오를 제공하여 음질이 뛰어납니다. 특히 43dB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 덕분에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무게는 260g으로 가벼운 편이고 500mAh의 배터리를 장착해 ANC를 끈 상태에서 최대 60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착용감도 좋고 패드가 약간 둔하지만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사운드 품질은 저하되지 않네요. 보이스 어시스턴트도 내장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. 앱을 통해 소음 제거 기능과 이퀄라이저 조정이 가능하니 개인적인 청취 환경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Baseus Bowie D05 무선 헤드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5.3 기술을 적용하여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고 40mm 드라이버로 깊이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무게는 209g으로 가볍고 착용감도 좋습니다. 가장 인상적인 점은 배터리 수명인데요. 무려 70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긴 여행이나 외출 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죠? 또한 최대 무선 범위가 10m로 넉넉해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헤드폰은 음질도 훌륭하고 연결도 간편하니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의 음악 감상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제품입니다. Anker Soundcore Life Q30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ing 헤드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헤드폰은 고해상도 인증을 받아 음질이 뛰어나며 하이브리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95%까지 차단합니다. 특히 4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메모리 폼 ear cup과 경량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매우 우수합니다. 사운드코어 앱을 통해 22개의 EQ preset으로 사운드를 개인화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NFC 빠른 페어링 기능으로 손쉽게 연결할 수 있고 멀티 포인트 연결로 여러 장치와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총평하자면 Anker Soundcore Life Q30는 음질, 편안함, 그리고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. IT 기기 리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